자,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어, 기적은 언제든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꼭 전달해주고 싶은데요. 화면 띄워주세요. 자, 보이시죠? 사진에 어, 키 큰 아이가 저고 키 작은 아이가 종래님입니다. 어, 제가 여덟 살 때, 종래님이 여섯 살 때일 것 같고, 뒤에 어, 저희를 포근하게 안아주신 분이 저희 어머님입니다.
<laughs>
종래님과 저는 열여덟 살, 스무 살 차이 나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어머님이 계십니다. 이 어머님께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저를 낳으셨어요. 아버지와 여덟 살 때 이혼을 하시고 우리를 지키려고 저 멀리 타지에 가서 일을 하시며 외할머니에게 맡긴 우리가 잘 크도록 정말 눈물을 많이 흘리셨을 겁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종래님과 전 건실한 포피플을 운영하는 대표가 됐고 우리 어머님의 손자, 손녀가 여섯 명이나 됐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기적 맞죠?
네.
네, 다음 화면. 최강야구 보시는 분 있으실 겁니다. 어, 홈런 타자 이대호, 조선의 사 번 타자라고 불리는 한국 야구의 최고의 타자입니다. 은퇴를 했고 이 은퇴한 선수들을 모아서 경기를 뛰는 이 최강야구라는 프로그램에서 어, 지난 회차에 사 연 타석 홈런을 쳤어요. 프로야구 역사상에서도 단 두 번밖에 없었던 일들을 은퇴 후에 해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정말 행복하고 저는 보는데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어, 정말 굉장한 일입니다. 기적이 또 일어난 거죠. 어, 포피플에도 나린에서 온 승우님, 승진님, 종필님, 엠제이에서 온 호용님, 미영님, 지디에서 온 윤종님, 에스엘에서 온 형준님, 정희님, 성화에서 온 일권님, 우일님, 혜리님, 승성님, 비호님, 애선님, 도현님, 서울에서 온 주호님, 영길님, 대구에서 온 우리 보현님, 그리고 선우님, 이엠씨에서 온 승범님, 안양에서 온 한길님, 윤수님, 정현님, 진호님, 아람님, 그리고 포피플을 정말 사랑해주는 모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곧 포피플에 오신 여러분들까지 우리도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장.
포피플은 십삼 년도에 유플러스 일 등을 하며 십사 년, 십오 년에도 최우수의 성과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포피플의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은 정말 가혹하게 변했어요. 다수 팀장들의 퇴사, 세무조사, 전부 코드 망하고 계열사 망, 망함 등으로 매월 마이너스만 삼, 사천만 원이 났습니다. 포피플의 총량이 천오백 건에서 삼백 건까지도 떨어졌어요. 종래님과 저는 가진 보험 다 해지하고 매월 월세 밀려가면서 대출을 받고 버텼습니다. 정말 끔찍했어요. 어, 씨이오였던 권영수 부회장님께 찾아가서 세금 내야 된다고 돈까지 빌렸습니다. 십 년이면 만기인 우리 큰 아이들의 보험을 구 년 차에 해지할 때는 정말 눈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적은 일어납니다. 포피플 이즈백이라는 목표를 정하고 파트너 제도를 도입하고 충북 전주에, 충북과 전주, 군산에 진출을 하고 엠앤에이를 통해서 통신회사 일 등 기업의 목표를 한 번도 포기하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지난달 천오백구십육 명의 고객 유치로 전국 유플러스 육 위의 성과를 냈습니다. 가입자 오만 천 명의 당당한 회사로 재건을 했어요. 거의 팔, 구 년 만에 이뤄낸 성과인 것 같습니다. 이제 백삼십 명 가까운 포피플이 땀 흘린 대가를 정당한 보수로 받을 수 있는 진짜 회사가 됐습니다. 여러분, 어, 이제 가장 가까이에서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는 우리 포피플과 함께 여러분의 인생에 기적을 만들어갈 차례입니다. 우리도 사연타석 홈런을 친 이대호님처럼 노력하면 이룰 수 있는 기적을 한번 만들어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신모델은 어차피 끝났고 이제 남은 이십삼 년 하반기에 여러분의 성장을 만들어 우리의 기적을 함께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기적은 언제든 마음먹고 노력하면 이뤄낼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라면 더더욱 가능합니다. 저의 랩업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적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